우리는 날마다 이야기를 하며 살아갑니다. 서로 간에 좋은 이야기, 또 슬픈 이야기, 또 성공 이야기를 이루며 살아갑니다. 특별히 그럼에도 그 많은 이야기 중에 고귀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사랑 이야기입니다. 사랑 이야기는 사랑을 해본 사람만이 할 수 있고 또 사랑을 받아본 자만이 사랑을 이야기를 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랑을 이야기하는 자들은 날마다 사랑의 노래를 부르게 되는 것이지요. 특별히 이 사랑 이야기 중에서 가장 위대한 사랑 중에 사랑의 노래는 우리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의 사랑 이야기입니다. 아름다운 이야기가 있네, 구세주의 사랑 이야기, 영광스런 천국 떠난 사랑, 나와 같은 죄인 구하려 주님의 그 사랑은 놀랍 놀랍네 놀랍네 놀랍네. 오, 주님의 그 사랑 정말 놀랍네, 나를 위한 그 사랑. 할렐루야. 이러한 사랑이 저와 여러분 사랑 이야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을 말하러 오면 국내에서도 여러 온달과 평강공주 이야기가 나옵니다. 건달 말고 온달 말입니다. 온달과 평강공주의 이야기를 나눌 때는 특별히 온달은 바보 같았고 볼품 없었지만 평강공주와 같이 궁궐에 있는 그런 공주와 함께의 이 사랑 속에서 이루어진 이야기지요. 마찬가지로 로미오와 줄리엣 이야기도 사랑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오늘 아가서라고 하는 아가, 오늘 일 절에 솔로몬의 아가라는 표현을 합니다. 노래 중에 노래라고 하면서 또 맑은 가락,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솔로몬과 술람미의 사랑 관계를 오늘 아가서 속에서 같이 사랑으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특별히 솔로몬은 그 희대의 왕이었죠. 다윗의 아들이었고 또 여러 많은 수많은 국력을 거느렸을 뿐만 아니라 지혜의 왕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지혜 속에서 잠언을 쓰게 되었는데 이 지혜, 세상 모든 지식과 지혜가 있다 할지라도 이 지혜만큼은 의지하자. 하나님의 지혜, 즉 지혜의 주인 되신 예수님을 믿자라고 하는 믿음의 부분을 잠언서에서 강조했고, 또 전도서에서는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세상이 많은 것들은 또 새로운 것이 있는 것 같았던데 나중에 보면 있는 것이 다시 반복되고 또 다시 해 아래 새 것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면서 이곳에는 기댈 언덕이 없으니 소망의 주님을 바라보자 해서 소망을 말씀합니다. 마지막 오늘 아가서를 말씀하고 있는데, 예, 솔로몬은 아가를 통해서 진정한 세상에 깊이 있는 가장 아름답고 고귀한 이야기가 있으니 사랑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에는 솔로몬의 아가라, 솔로몬의 사랑 이야기라 이렇게 운을 띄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최초의 사람인 우리 아담도 마찬가지로 아담에게서 하나님께서 갈비뼈를 취해서 뭘 만들었죠? 짝인 하와를 만들었지 않습니까? 하와를 만들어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 데려오니 아담이 뭐라고 노래합니까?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라. 즉 내게서 취하여서 만들었기 때문에 내게 가져온 것은 그것은 나에게서 났기 때문에 내 몸이다, 한 몸이다라고 하면서 기뻐하면서 노래를 불렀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이 세상에 저와 여러분을 이 세상을 창조하기 전에 예수 안에 있었어요. 그것은 영원이라고 하는 진정한 천국 안에 있었는데 이 땅에 저와 여러분을 태어나게 하셔서 그 버려진 채로 이 세상을 살아갑니다. 고통 속에 살아가기도 하고 힘듦 속에서 살아갈 때 우리 주님은 이러한 저와 여러분을 찾으러 오셨어요. 우리 주님의 몸된 교회, 우리 주님은 머리로 하여 우리 몸, 주님의 몸된 그 한 몸을 이루기 위하여 찾아온 얘기가 구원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자기 몸된 교회, 저와 여러분을 찾으러 이 땅에 오셨으니 그를 믿는 자마다, 그를 영접하는 자마다 영생을 얻고 생명으로 함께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가고 있습니다. 그럴 때 이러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불러드리고 또 부르신 그 뜻대로 우리가 하나님 안으로 들어갈 때 이 기쁨은 천국의 기쁨, 놀라운 기쁨인 걸로 우리에게 노래하고 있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이와 같이 찾아오신 그 사랑을 우리에게도 표출하면서 오늘 아가서라고 하는 곳을 통해서 한층 더 사랑의 깊이를 더해 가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으로 들어가 볼까요? 이 절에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다.
지금 솔로몬과 술람미라고 하는 그 여인이 함께 솔로몬 왕과 술람미라고 하는 볼품없는 여인과의 사랑 관계를 이야기하는데 술람미가 이렇게 표현합니다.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다. 물론 반말처럼 느껴집니다만 같은 한 몸인 관계 속에서 표현되기 때문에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우리 사랑을 경험해보고 입맞춤을 경험해본 사람들은 그 입맞춤의 황홀함을 알게 되죠. 처음 사랑을 경험해본 사람들은 가슴이 쿵쾅쿵쾅거리고 숨이 가쁘고 헐떡거리는 그런 경험을 하실 겁니다. 입맞춤이라고 할 때는 생명과의 관계 속에서의 교환이에요. 그러니 솔로몬이 이 술람미와의 입맞춤 속에서 그 사랑 관계는 서로 하나됨을 만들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생명과 생명의 호흡입니다. 그래서 입맞추기를 원하니 그 사랑이, 그 오가는 생명관계가 더욱 포도주보다 나음이라. 포도주는 뭘 말씀합니까? 예, 그 당시에는 물론 포도주라고 하는 것은 기쁨의 상징이에요. 쾌락의 상징입니다. 우리가 어떤 연회장에 갔을 때 포도주가 나오게 돼 있어요. 술이 나오게 돼 있어요. 어떠한 술보다도, 술의 쾌락보다도, 세상 쾌락보다도 이 사랑은 짜릿하고 황홀하고 그 극도로 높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하는 것이죠. 한번 키스 한번 함으로써 이와 같은 사랑을 느껴본 것이죠. 그러면서 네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네 이름이 쏟을 향기름 같음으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 참 표현이 우리가 어려워 보이지만 네 기름이 향기롭고 아름답다. 솔로몬이 어떤 감람나무에서 취한 어떤 향기, 향수를 뿌렸던 모양입니다. 그 향기, 향수는 감람나무가 으깨어져서 기름이 된 것이죠. 기름이 처음부터 기름이 될 수 있습니까? 뭔가 짜내고 쪼이고 깨져서 으깬 상태 속에 아픔 속에서 나오는 이 향수가 되어져 나온 것이죠. 그리고 그 내 이름이 쏟을 향기름, 그의 이름, 그의 이름이라고 하는 속성 속에서 우리에게 부어지는 그 향기는 정말 처녀들이 사랑할 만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 이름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솔로몬의 그 이름으로 나타나는 것은 그 이름이라고 하는 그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름으로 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예수님 하나님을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라고 하잖아요. 예수님이라고 하는 그 이름으로 이 땅에 오셨잖아요. 그걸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름은 그 이름을 지어준 자의 역할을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 그 맞게 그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오늘 솔로몬의 그 이름은, 그 향기는 복음의 향기로서 우리에게 들려지는 그 생명의 향기인데, 이것은 결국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예수, 아들 낳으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처녀가 잉태하여서 아들 낳으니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그 이름에 맞게 우리에게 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솔로몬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상징하고 있는 겁니다. 그 이름으로 오셔서 어떤 일을 수행하는데 그 이름은 그 하나님이 이름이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 이름을 함부로 불러줄 수가 없어요. 여호와 이름도 잘 그 여호와라는 이름을 부를 수 없기 때문에 야훼라는 이름으로 부르기도 하고 어, 또 아도나이라는 이름으로 부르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 이름이 없지만 이 땅에 진입해 들어올 때의 이름을 가졌으니 예수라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죠. 예수라는 이름이 뭡니까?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 그러니까 예수라는 이름으로 지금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하려고 지금 오시는 그 향기, 복음의 향기, 복음의 노래가 이 지금 솔로몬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는 것이죠. 그래서 내 기름이 향기가 아름답고 내 복음의 향기가 아름답고 내 이름이 쏟을 향기름 같으니 그러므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 거. 모든 만백성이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을 기대하는 것은 결국 주의 이름으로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세주이기 때문에 사랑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 절을 이어갑니다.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이끌어 들이시니 너는 나를 인도하라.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침궁으로 인도한다. 솔로몬 왕이 나를 그의 침실로 인도하니 너는 나를 인도하라. 왕이라고 하면서 또 그 다음에 왕인 당신이여 나를 인도해 주세요 라고 하는 것입니다. 더 깊은 사랑 관계를 갖기 위하여 거실에서 안방으로 지금 초청하는 모습을 보게 되죠. 당신이 초청해야만 내가 그 거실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무나 그 거실은 내가 들어간다고 해서 그 거실의 주인이 나를 반겨주는 것이 아니라 초청하는 그 왕, 만왕의 왕 되신 우리 주님이 초청해야 그 방으로 들어갈 수 있어요.
우리가 성전을 생각해 보자고요. 성전은 성소와 지성소가 있습니다. 성소에는 누구나도 거닐 수 있지만 지성소에 들어갈 때는 아무나 들어가면 즉사합니다. 대제사장이신 그 하여와 하나님께 들어갈 때도 피를 뿌리고 그 일 년에 한 번씩 들어갈 수밖에 없었어요. 그 깊고 지성소, 지극히 거룩한 곳, 침실로 인도할 때에 우리 주님이 인도하여야만 들어가지, 허락 없이 아무나 그 침실에, 그 지성소에 들어갈 수 없는 그런 경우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그 침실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지 내 맘대로, 내 노력으로, 내 수고 때문에 들어갈 자격을 얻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더 진함이라. 더 진함이라. 세상 기쁨 어떤 포도주보다도 더 진한 사랑이 그 속에서 일어날 것을 지금 예고하고 있는 것이고, 그러한 것을 경험한 자로서 다시 한번 침실로 그 지성소 속으로 그 사랑 안으로 나를 이끌어 주십시오 라고 하는 간청이겠죠. 그러한 간청을 하는 술람미 여인의 애절한 사랑의 노래가 지금 표현되고 있습니다. 자, 오 절을 예루살렘 딸들아 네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예루살렘 딸들아, 예루살렘 딸들은 그 많은 솔로몬이 거느리는 궁녀들이 한두 명이겠습니까? 수천 명이었죠. 그들은 정말 절세 미인이었어요. 어느 것 부족한 것이 없어요. 그런데 그러한 절세 미인을 레벨에 두고 왜 검둥이와 같은, 어떻게 보면 비록 검은 나, 나를 왜 사랑할까? 검으나 나는 아름답다라고 하는 확신을 갖게 된 거예요. 왜? 솔로몬이 술람미만을 사랑했거든요. 많은 여자 절세미인이 있습니다만 그들에게 사랑을 표출하지 않고 오직 술람미라고 하는, 볼품없고 못생겼고 부족하지만 왠지 모르게 이 왕은 볼품없는 나, 거무스름하고 검둥이인 나를 아름답다고 그렇게 사랑하는 것 보니 정말 이 표현은 나를 사랑하는 우리 솔로몬 왕이여 정말 감사합니다라는 그런 표현이 되는 것이죠. 심지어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같이 여겨주는 거예요. 솔로몬의 휘장같이 아름다운 궁궐 속에 휘장과 같이 게달의 장막 같은 나를 여겨주는구나.
게달의 장막이 뭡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야영할 때 천막을 치게 됩니다. 그러면 천막을 칠 때 어떤 그 휘장이 있는 거예요. 너덜거려 바람에 세찬 비바람에 몰아칠 때마다 그 휘장이 찢겨지기도 하고 너덜거리는 그런 휘장인데도 불구하고 게달의 장막 같은 자기 자신의 신세인데도 불구하고 이 솔로몬 왕은 왠지 자기 왕궁에 있는 솔로몬의 휘장과 같이 여겨주는 거예요. 자, 저와 여러분은 아무리 볼품없고 별 볼 일 없는 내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며 신세타령을 할지라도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한다고 마음먹고 별 볼 일 없는 우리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권속으로, 하나님의 기쁨의 나라로 여겨준다는 것은 정말 이 사랑은 그지없는 사랑입니다. 그러한 사랑의 노래를 지금 부르고 있는 것이죠. 육 절 이어갑니다. 내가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내 어머니 아이들이 아들들이 나에게 노하여 포도원지기로 삼았습니다. 아마 지금 어머니의 아들들이라고 하니까 지금 오빠들이로 보여집니다. 오빠들이 나를, 그 배다른 나를 신여겨서 포도원의 일꾼으로 삼고 일을 부렸던 모양입니다. 그들은 어머니 같은 어머니의 뱃속에서 나왔지만 배다른 오빠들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나를 핍박하고 나를 이 세상 가운데 포도원의 일꾼으로 삼아서 햇빛에 날마다 노출되어 있고 그러한 여러 힘든 일들을 하게 만드니 내가 그때부터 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너희 예루살렘 여자들이여, 왕궁에 있는 솔로몬의 궁녀들이여, 너희 나를 함부로 흘겨보지 말 것은 나는 이것 때문에 지금 몸이 검은 것이지 본래부터 검둥이가 아니었다는 것이죠. 본래부터 볼품없는 자가 아니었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도 이미 이 세상을 창조하기 전에 하나님의 품 안에 있다가 고귀한 하나님의 사랑관계에 있다가 잠시 이 땅에 던져져서 한시 동안 살다가 그러한 내 그 몸된 그 세상을 향하여 달려가는 거예요. 그곳으로 향하여 소망을 안고 달려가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한 사랑의 초청 노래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나 세상 속에서 뛰어난 사람이 있고 인물이 좋다 할지라도 그것 가지고 나를 폄하하거나 나를 업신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 살 때 높고 낮음을 가지고 차별하지 말고 누구 저 달라고 누구는 못나고 이런 것이 없다는 것이죠. 또 누구나 공평하게 사랑받을 수 있는 관계 속에 있는데 왜 우리는 이 세상에 태어나서부터 차별이 있고 또 그러한 높낮이가 있단 말입니까? 이러한 것들을 일소에 다 파괴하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분명 우리 오빠들이 나를 포도원 그 이 세상 가운데 던져놓고 날마다 이 세상에 힘들고 어렵고 핍박을 받게 함으로써 내가 힘든 이 몰골이 지금 이와 같이 되어 있지만 사실 나도 우리 주님으로부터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 자격, 자격 없는 내가 하나님의 어떤 연유로인지 모르지만 자격을 받는 자로 우리에게 사랑을 주시는 우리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칠 절 말씀 이어갑니다. 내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야, 네가 양치는 곳과 정오에 쉬게 하는 곳을 내게 말하라. 사랑하는 자야, 내가 양치는 목장에 나를 초청해다오 라고 한 거예요. 당신은 푸른 초장 맑은 시냇물가로 인도하시는 그러한 목자 되신 분인 것 같은데 나도 지금 이 포도원에서 힘들고 어려운 생활을 하고 있지만 장차 그 목장으로 푸른 초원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탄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술람미 여인은 얼굴이 거무스름하고 또 햇빛에 쬐어서 힘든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장차 그 주님이 우리를 이끄실 그 목장, 아름다운 천국, 물이 흐르는 생명수 강가로 나를 인도해 주십시오. 그러면 그곳에서 정오에 쉬게 하는 곳을 내게 말해 주십시오. 정오라고 하는 것을 오늘 표현상에 보면 가장 띠약배치, 태양이 중앙에 있는 그러한 시간입니다. 그러한 그 고난에 있는 나를 쉬게 좀 해다오 라고 하는 탄원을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내 친구 양떼 곁에서 어찌 내가 얼굴이 간자같이 나도 내 숨을 내가 숨어 다니리야, 이런 말씀을 한 거예요. 나도 우리 주님이 사랑한다면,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는 천국에 인도했다면 나도 그 속에서 누릴 수 있다는 거예요. 기쁨을 누리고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그 사랑의 노래를 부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이 술람미 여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노래 속에서 오늘 우리가 주의 깊게 말씀을 같이 나눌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 이 세상의 모든 노래 중에 최고의 노래는 사랑의 노래입니다. 여러분은 또 세상 가운데 서로 사랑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한 사랑은 그 사랑으로 끝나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랑이 어디로부터 왔는가를 가르쳐 주기 위하여 여러분은 또 남녀가 있고 또 가정이 있고 사랑 관계가 있는 것입니다. 이 사랑 관계 속에서 주님을 생각하지 않고 우리는 그 사랑 자체로만 만족해서도 안 됩니다. 사랑의 근원이 어디에 있는가를 아셔야 우리가 진정한 사랑의 노래를 부를 수 있는 것이지요. 오늘 아가서를 통해서 이러한 사랑이 저와 여러분 생활 가운데 충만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그래서 이러한 사랑 이야기는 우리를 구원하시는 그 구원 얘기로 어, 발전돼 나갑니다. 우리 요한일서 사 장 구 절 십 절 말씀 보니까 사랑은 여기 있습니다. 사랑은 이렇게 나타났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사랑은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 아버지께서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시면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우리가 그럼 죽어 있네요? 예, 죽어 있어요. 죽어 있습니다. 이미 하나님은 죽었다라고 선언을 했어요. 그래서 죽었던 우리를 하나님이 살리시기 위하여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셨다. 이것이 사랑이 이렇게 나타났다라고 가르쳐줘요. 또한 요한일서 일 장 사 장 십 절에서는 사랑이 여기 있으니라고 구체적으로 말씀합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를 보내셔서 우리 죄를 속하게 하셨다. 속하게 하기 위하여 자기 아들을 보내신 거예요. 대속의 은혜예요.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는 건 우리 속에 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거룩한 성품이기 때문에 죄가 없으신 분이에요. 죄 없으신 그분이 죄 있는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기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사랑 관계를 맺으려고 하면 저와 여러분의 속에 있는 죄가 사라져 줘야 합니다. 그 사랑을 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는 죄가 있는 주제에 하나님을 사랑할 수도 없고 죄가 있는 이 한계점에 도달하기 위해서 있기 때문에 우리 주님을 바라볼 수도 없고 주님을 사랑할 수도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셔야만 돼요. 하나님이 먼저 찾아오셔서 우리들 사랑 관계 속에서 모으시고 계세요. 어떻게 찾아오셨습니까? 이 세상을 창조하기 전, 창세 전에 그 사랑 관계 속에 있었던 우리들이 이 땅에 태어날 때 이리저리 흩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내 자녀, 내 자식을 찾으러 왔다라고 하는 그 복음의 목소리, 복음의 향기를 뿌리면 이 세상에 흩어져 있던 저와 여러분, 나그네와 같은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라 할지라도 하나님께 속하여 있던 자들은 다 그 복음의 목소리를 다 알아듣고 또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음성을 다 듣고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주의 부르심을 알고 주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아들 된 신분으로 우리 주님을 섬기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할 수밖에 없어요. 그것은 우리를 생명을 가져다 주신 생명의 노래요, 구원해 주신 구원의 노래요, 구원의 감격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의 기쁨을 전달하는 귀한 노래인 줄 믿습니다. 이러한 사랑의 노래를 우리가 펼쳐나갈 때 저와 여러분 가정 가운데에서도 생명이 살아나고 진정한 하나님이 주신 그 사랑 속에서 구원이 일어나고 그런 구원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을 높이며 날마다 나를 아무 볼품없고 게다르 장막 같은 이러한 너덜너덜한 인생 가운데 있는 술람미와 같은 우리 인생이라 할지라도 솔로몬 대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이러한 사랑을 하기 위하여 사랑의 입맞춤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또 이뿐만 아니라 우리 가운데 동행하셔서 언제나 맑은 물가 푸른 초장 가운데 우리와 함께 기쁨과 슬픔을 나누면서 언제나 우리 주님이 주시는 사랑을 먹고 마시면서 살아가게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랑의 노래는 구원의 노래요, 기쁨의 노래입니다. 이러한 구원의 노래로 함께 사랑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분과 함께 인사합시다. 이러한 구원의 노래로 사랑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이러한 구원의 노래로 사랑합니다. 정말 이러한 구원의 사랑의 노래는 우리들에게 계속되어야 될 것이고 어떠한 노래보다도 세상 노래를 부를지라도 사랑 노래를 많이 부르지만 그 사랑 노래보다도 진정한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우리를 살리시는 구원의 노래, 이러한 사랑 노래를 많이 부르면서 이웃과 함께 생명의 호흡을 갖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